자, 삿포로역에서 나와서 남쪽 문으로 나왔고요. 조잔케이 가는 버스를 타려면 여기서 조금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걸어가야 돼요. 조잔케이를 가려면 23번 버스 정류장에서 7H 아니면 J를 타야 되고 뭐 팔레다 알파벳 교통을 타도 되는데 정확한 건 구글 맵에 그때그때 검색해야 시간대별로 나와요.
아, 이게 카파라이너네. 여기가 카파라이너 써있네. 카파라이너.
저쪽 내려가야 돼. 아니, 여기 26번.
26번?
예.
줄이 상당히 있네요.
이렇게 와서
과연 우리는 무사히 탈 수 있을 것인가?
있을 것인가?
자리 잡아, 자리. 그러면 저희는 잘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
조잔케이에서 만나요. <laughs> 방금 자기야 입 벌렸는데 진짜 아이스크림 들어오는데?
여기입니다. 짜잔.
<laughs>
어찌저찌 왔다이. 자, 여기 보여드리겠습니다. 짜라라란. 이렇게 해서 왔는데 예약 안 돼 있으면 진짜 난감하겠다. 택시 타고 근처 아무 아고다 검색해서 가야 되나. 여기는 체크인을 되게 오랜 시간 동안 하더라고.
알려주는 게 많아.
Third floor、もみじ堂。
No.
うん。はい。
Today, tomorrow, no.
Tomorrow no、あ、one night stay だよね。
<laughs> Two? One? Tomorrow?
One night
Two stay. We have two stay.
おー、two stay?
Yes.
Two night stay. <laughs> Just a moment.
매일 보여줘야겠다.
うん。
두 번째 날 거가 부킹이 안 됐다고 말씀하시네요. 방은 있으려나? 방이 없어버리면 큰일인데, 그지?
어떻게 되겠어? 나 지금 식은땀. <laughs> 여기 아고다에서 전화가 왔는데
아고다에서?
すいません。
하나모미지랑 아고다 사이에 연결해주는 업체가 있대. 근데 그 업체에서 실수를 했대. 익스피디아로 예약을 한 것 같아.
잘못해서? 그러면서 우리 걸 그냥 빼먹은 건가?
그런 것 같아.
오케이. No.
체크인, 체크인,
Check in please. Check in please. 오케이.
いい大丈夫。
체크인. We.
誰のどっちの
ありがとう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One hour, one hour. ありがとう.
어.
예.
어디까지 말했는지 잊어버렸어요.
아, everything. You told me everything.
M で8階。
Yeah, everything.
はい。
はい。
우선 들어오시죠.
네.
어우, 힘들어.
마음에 들어요. 주차장이 좀 크게 보이긴 하지만 들어온 것만으로 감사합니다.
오늘 방에 못 들어올 뻔했어요. 뭐 어쨌든 잠깐 룸 투어를 그럼 시작해볼게요.
네.
룸 안쪽으로 제일 들어오면 이런 금고 같은 것도 있어요. 여기 이제 저 유카타를 입고 돌아다니라고 했고 짜증나지 말라고 TV가 2대 있네요.
아, 사람들이 입고 다니는 건 이건데?
맞아요. 저거 입고 내려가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여기를 열면 이렇게 이불 있고 저희가 아마 식사를 하고 오면 사람들이 또 이 이불자리를 다 준비를 해줍니다.
이불을 깔아놓는다고 하더라고요.
네, 그래서 저희가 깔 필요는 없고요. 여기서 이거 어떻게 이불 깔고 사나 이거 고민 안 하셔도 되고.
뭐야?
여기 보니까 welcome food가 있네요. Welcome food. 없네요. 아, welcome food 여기 있네요.
어?
이거 열면 이렇게 누가 왔다 갔나?
뭐야?
어쨌든 그렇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화장실.
힘들어.
<laughs> 화장실 이 안에 있겠지요. 샤워실이. 예. 여기 또 쓰지도 않을 방이 하나 더 있어요. 불이 안 켜져요. 열면 화장실이 하나 더 있다.
한 개 더 있네. 뺏고.
자, 이렇게 해서 우선 들어왔으니까 좀 쉴게요. <laughs>
내일, 어? 내일 10시부터 3시까지 사이에 그 계획을 잘 짜자, 우리. 그치?
이거 진짜 맛있다. 신발부터 우선 정리해 주셨다.
신발은 내가 정리한 걸걸?
아, 그래? <laughs> 이불 펴져 있나요?
아니요?
아이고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Today's dinner.
3, 4, <laughs> 진짜 다행이다.
와, 감사하다. 진짜 ありがとう
갑자기 체크아웃하러 왔는데 바로 다음 방하고.
바로 체크인 해주셨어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<laughs> 층의 향부터가 다른데요?
여기는 라운지도 9층 전용으로 있어가지고 룸투어 먼저 하시죠.
룸 투어를 시작할게요. 아, 입구부터가 상당히 현대와 신식을 합쳐놓은 느낌이고요.
네, 굉장히 지금 흥분됩니다, 저는.
여기는 아무래도 WC, 예, 우씨 화장실.
WC 화장실. 변소.
지금 우선 저기다 놓고.
자, 먼저 첫 번째.
우와.
뭐야?
뭐야? 여기 어떻게 집에서 살라는 거야?
여기가 하나의 방 아니야?
아이, 여긴 드레스룸인 거지.
와, 왜 이렇게 많아?
오. 오. <laughs> 오, 아, 그래서 이거는 왜 우리 집에 없나 했거든요?
오. 아, 이건
우리도 오늘 이거 입을 수 있어. 어메니티도 좀 다르네요. 확실히.
어머니티가.
오! 와.
오.
앉아서 씻을 수 있는.
와.
역시 일본은 앉아서 씻는 문화가 있기 때문에.
이 사다리는 뭐지?
수건걸이요. 우와, 대박.
와.
이제 라운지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이제 여기가 라운지 들어가는 입구거든요. 이렇게 도서와 약간의 놀이를 할 수 있는 보드게임 같은 게 있고요.
도서. 네.
그리고 이 왼쪽으로 돌려서 보면 <laughs> 음료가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콜라 같은 거하고 맥주랑 여기 채워주고 있어요.
설명이 너무 귀여워요. すいません.
여기 커피 같은 게 있고 얼음이 있어요. 일본 얼음 잘 안 먹더라고요. 마카다미아 뭐 이런 거 다 있고 여기 술.
위스키가 무료입니다.
어제 와인에 물 탔거든요. 1층. <laughs> 여기는 병대로 있다.
여기는 그 병대로 있어. 이거 맛있잖아.
어? 캄파리다. 여기는 이제 산장뷰. 이렇게 산뷰. 너무 좋죠? 말차 체험을 할 수가 있대요. 아, 여기 그릇들이 참 이뻐, 일본. 진짜 다 껍질만 있어.
오.
봐봐. 돈까스다. 이렇게. 와.
오늘은 와규야.